자, 누구나 웃음을 줄 수 있는 유머시, 연기가 필요 없는 유머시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원 알바. 한 청년이 동물원에서 원숭이 탈을 쓰고 아르바이트를 하였네. 어느 날 실수로 나무에서 떨어졌네. 떨어진 곳이 하필이면 사자 우리였네. 죽었구나 생각하고 모든 걸 체념하였네. 사자가 가까이 다가와 한마디 하였네. 원숭이는 얼마 받아요? 네, 이렇게 짧은 <laughs> 유머시 들려드렸습니다. 네. 아, 저는 이 유머를 이것도 상당히 오래전에 제가 거의 20년 전에 알고 있던 유머인데, 아, 저는 처음에 이거 엄청 웃겼습니다. 정말 아, 이제 죽었구나 했는데 사자가 와서, 그러니까 사자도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던 거죠. 원숭이는 얼마 받아요?